안녕하세요. 아, 토요일 저녁입니다. 많이 덥죠? <laughs> 말하면 뭐합니까? 어, 저도 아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렇게까지 아이들이 밖에 있는 아이들까지 더위에 얼굴이 타서 죽는 아이는 처음 봤어요. 어, 제가 보이시나요? 링클 마리아, 그리고 얘가 뭐냐면요. 아이고, 하나는 링클 마리아 금 브레이브 카울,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어, 요 아이가 아우, 차 안에서 하루를 있었는데 어째 불안하네요. 어우, 어떡하지? 쪘어요. 쪄졌어요. <laughs> 아이가 쪄졌습니다. 어우, 어떡해. 아, 이 아이 입장이 이렇게는 잘못됐네요. 올 때는 좀 괜찮았는데 제가, 아, 농장 오기까지 아이를 차에 싣고 다녔더니 어, 건들지 말고 그대로 놔둬야 되겠어요. 이렇게 놔두고요. 이것도 브레이브 카울이란 아이인데 이 아이도 가격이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이거 요즘 아프리카 식물에 관심들이 없으시잖아요. 관심들이 있을까요? 저는 좀 됐습니다. 아프리카 식물이랑 두들레아 요런 쪽의 아이들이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 요 잎이 너무 건강하게 많이 달려서 제가 주문을 했어요. 했는데 아, 조금 시원하게 굵은 마사를 올려주고 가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이 아이도 이게 수분이 좀 있게 온 것 같아서 아, 잔마사를 좀 떨고요. 제가 굵은 마사를 좀 올려줄 거예요. 요거 버리고, 이게 영양흙이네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아이고 약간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잔마사보다 굵은 마사가 저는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고, 어, 흙이 약간, 어, 물을 줬었나 봐요. 요 아이들도 다 잘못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약간 걱정이네요. 이 아이를 저기 선풍기 바람 있는 데다 놔두고 이 아이만 잠깐 영상 보여드리고, 아, 다른 아이들 좀 손을 봐야 되겠어요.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하우스를 짓고 아이들을 노지에다가 내놓은 지도 한 칠 년, 팔 년 이렇게 됐는데, 밖에 있는 아이들이 저렇게 얼굴이 타가지고 죽는 경우에는 지금 올해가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일단 우리 아이들 키우는 환경에 이제는 제가 많이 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올 여름만큼은 좀 다른가 봐요. 너무 잘못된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걱정이 됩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 와서 아이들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누렇게 이파리가 좀 떴죠? 워낙 더우니까 아이들이 좀 이러네요. 얘가 음, 제가 저쪽에서 좀 멀리서 온 아이가 이 아이 금이 하나 있어요. 근데 금이 아직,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여기 있거든요. 요 아이가 링클 마리아 금인데 지금 여기 금실 자리에 있는 아이인데, 아, 적응을 좀 시켜야 돼서 이쪽으로 좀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선풍기 바람이 바로 와요. 그래서 낮에 아이들 두면 좀 걱정이 덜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옮겨놓고 가려고요. 그리고 그, 이 홍등이라는 아이도 컸죠? 컸어요. 그리고 어, 이 부분도 좀 자라준 것 같고, 아이들이 아우 물을 줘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는 너무 어두워서 물을 못 주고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와서 줄까 합니다. 아, 오늘 영상은 요렇게 좀 짧게 찍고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새 식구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가 있어요. 근데 언제 자리 잡을지 모르고 말캉말캉 해가지고 가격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어요. 얘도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좀 얼굴이 많이 나와 있길래 얘를 주문을 했는데 너무 더울 때 배송이 됐나 봐요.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지켜봐야겠죠? 이 링컬 마리아 그물 보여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사람도 건강, 다육이도 건강. <laughs> 다음에 또 봬요.